나는 연약한 초식동물이라 위기의식이 제법 있거든. 군대에서 흔하다는 귀신도 없는 부대에 그것도 대낮에 설마. 잔뜩 졸아서 고개를 돌려보니 10m쯤 떨어진 곳에 마왕이 서 있는 거야. 어? 야, 니 살아있었나? 왠지 마왕이 정말 반갑더라고. 난 그제서야 내가 녀석을 특별하게 생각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렇게 잠시 눈을 아이 컨택하고 있는데 마왕이 천천히 움직였어. 어? 야, 니 왜 그러는데? 자세히 보니 녀석이 다리를 심하게 저는 거야. 자세히 보니까 뒷다리에 길게 찢어진 깊은 상처가 있었어. 마왕은 날 보며 따라오라는 듯이 몇 걸음 가다가 다시 돌아서서 날 쳐다보길 반복했고 난 뭔가에 이끌리듯 녀석을 따라갔지. 마왕은 휴일이면 출입이 없는 부대 연병장 반대편으로 나를 이끌었어. 우리 부대는 좀 특수한 일을 하던 부대였어. 그래서 부대 부지의 절반쯤을 연병장, 본부 건물, 창고들, 식당 건물들이 있는 생활 공간으로 썼고 나머지는 특수한 목적을 위한 장비들을 두는 공간으로 썼지. 평일엔 양구역을 모두 왔다 갔다 하지만 휴일에는 연병장이 있는 쪽만 사용했었거든. 그렇게 한참을 가다서다 하며 날 쳐다보던 마왕은 으슥한 곳에 있는 폐장비 더미를 헤치고 안쪽으로 들어갔어. 따라가 보니까 그곳이 녀석의 집이었던 거야. 나는 짬타이거 제왕의 궁전으로 초대를 받은 거였지. 집에 들어간 마왕이 자리에 눕자 한쪽 구석에서 뭔가 작은 움직임이 보이더니 아주 조그만 새끼 고양이가 비틀거리고 튀어나왔어. 잠깐만, 마왕, 너 설마 여성이었냐? 그제서야 나는 고참들이 그를 왜 옥주현이라고 불렀는지 알 것 같았어. 암컷이라니, 저 묵직하고 날쌘 맹수가 여성이었다니. 그때 문득 어린 새끼들에게 짬 뷔페를 양보하던 마왕의 모습이 떠올랐어. 그 녀석들도 아마 마왕의 새끼들이었겠지.
새끼들은 마왕의 젖을 물었지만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질 못했는지 젖이 안 나오는 것 같았어. 원래 영역 싸움을 하는 동물은 진 쪽이 죽거나 떠나야 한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 마왕이 여기 있다는 것은 그 적을 물리쳤다는 얘긴데 중간에 큰 부상을 입어서 부하들인 짬타이거들에게 쫓겨난 것 같았어. 뭔가 묘한 기분으로 녀석을 지켜보고 있는데 마왕이 자꾸 어딘가를 힐끔거리는 거야. 그 주변을 살펴보니 이미 별이 된 두 마리의 새끼 고양이가 더 있었어. 마왕은 마치 나 좀 살려달라, 이대로는 억울해서 목 죽는다 하는 눈빛으로 날 바라봤어. 나 역시 녀석을 살려주고 싶었지만 일찍 사관에게 세개 딸린 짬타이거가 깊은 부상으로 죽어가오니 동물병원 가게 외출 좀 시켜주삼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 마왕의 상처는 심각해서 이미 곪아가는 중이었어. 난 일단 취사장으로 갔어. 옆 네모반에는 내 바로 밑 군번인 취사병이 있었는데 저녁을 준비하는 취사장에서 상말인 짬장이 안 볼 때 녀석을 살짝 불렀어. 어이, 양수야. 양수 임마.
어? 둥이 일병님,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오늘 저녁 뭔데?
핵심은 꽁치 튀김이지 말입니다.
오, 그래. 그러면 그거 두 동가리만 살짝 줄 수 있나? 부탁한대. 착한 양수는 짬장의 눈치를 슬쩍 보더니 꽁치튀김을 휴지에 말아줬어.
세 동가리 넣었습니다.
난 그걸 들고 황급히 마왕에게로 갔어. 사실 고양이라는 동물이 아무리 길바닥에서 사는 녀석이라도 먹을 때는 품위를 지키더라고. 근데 무려 짬타이거의 제왕이 며칠을 굶은 동네 개처럼 꽁치튀김을 허겁지겁 먹는 거야. 그걸 보는데 마음이 짠하더라고. 야, 니 체한다. 천천히 물어. 물도 좀 마시고. 난 따로 준비해온 깨끗한 물을 건넸고 남은 새끼에게도 물을 먹여보려 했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얼마 못 가 마지막 남은 새끼조차 숨을 거두게 되었지. 아유, 마왕아.
난 행정반 고참에게 열심히 딸랑딸랑 하면서 그렇게 구해온 깨끗한 16절지에 새끼를 한 마리씩 정성스레 쌌어. 그리고 부대 한 귀퉁이를 파서 새끼들을 묻어줬지. 마왕은 아픈 몸을 이끌고 날 따라 나와서 새끼들의 마지막 모습을 지켜봤어. 그런 녀석의 모습이 너무 애잔했지만 일단 마왕을 살리는 게 급선무였어. 난 잔머리를 굴려서 내무반에 있는 주전자를 들고 취사장으로 갔어.